양주시 충현사에서는 매년 5월 19일 임진왜란 당시 나라를 지켰던 호국선열을 기리는 추모제가 열리는데요. 올해도 역시 신각장군 등 3위를 기리기 위한 해유령 전첩 추모제가 진행됐습니다. 지난 19일 양주시 광적면에 위치한 충현사에서는 지역 단체장과 시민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해유령 전첩 추모제가 봉행됐습니다. 해유령 전첩지는 경기도 기념물 제29호로 지정돼 있으며 1592년 임진왜란 당시 북으로 향하던 왜군 선봉대 70여 명을 무찌르며 육지 전투에서 최초의 승리를 거둔 전승지입니다. 충현사는 당시 선봉대에 있던 신각장군과 이양원, 이온 장군의 3위를 모시고 있으며 지난 1980년부터 매년 추모제를 지내고 있습니다. 목숨을 바쳐 나라를 지킨 신각장군의 충심을 기리는 해유령 전첩 추모제. 우리 후손에게도 순국선열의 역사적 의미와 고귀한 정신을 계속해서 이어나가야겠습니다.